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 바리스타 소마입니다. 요즘에 영화를 보실 때 이제 영화 표값도 많이 오르기도 했고 혼자 영화 보러 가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보통 이제 저도 카페 출근 전이나 아니면은 쉬는 날에 영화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혼자 영화를 보고 나면은 내가 그 영화를 보고 느낀 거를 이제 다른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싶은데 이제 마땅히 할 만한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화의 소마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제가 영화를 보고 온 후 감상평을 이제 카페에서 수다 떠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영화를 보고 오신 시청자분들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서 소통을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키게 됐고요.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은 영화는 5월 31일 개봉을 한 범죄도시 3입니다. 일단 범죄도시 3 보고 온 후 느낀 거는 그래도 뭐 이전 작들이 극호의 범주에 있었다면은 이번 작품은 호의 영역, 그래서 재밌게 보기도 했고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도 많이 남았던 그런 영화였고요. 영화를 보고 기억에 남았던 네 가지 키워드를 잡아봤고 그 키워드마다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 얘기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이제 아무래도 영화를 본 후 나누는 토크이다 보니까 스포일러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가능하시면 영화를 보고 온 후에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네 가지 포인트로 뽑아봤던 거는 이제 액션, 유머, 배우, 그리고 연출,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를 잡아봤고요. 이 각 포인트마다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액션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또 이제 액션 스타일의 변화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전 작들에서는 마동석 배우님의 이제 원펀맨 액션이라고 하죠. 강력한 한 방 한 방으로 적들을 그런 소탕하는 그러한 액션을 주로 이렇게 선보이셨다면은 이번 3편에서는 조금 더 복싱 액션을 기반으로 스피드감을 조금 더 더해서 액션에 조금 다양한 변주들을 주셨는데요. 그 부분이 조금 더 저에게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복싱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상대 배우와 액션의 합을 맞추는 부분이라든지 스피드감 있는 액션 연출이 좋았었고, 이전작과 마찬가지로 이제 그 한 방 한 방씩 때릴 때마다 이제 강력한 사운드와 타격을 하는 순간 카메라를 흔들면서 조금 더 이제 타격감을 극대화시키는 그러한 연출들을 선보이고 있고요. 이번 시리즈에서 이제 전작과 다른 액션 스타일로 갈 거다라는 부분을 영화 초반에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해줘요. 이제 상대편 배우가 마동석 배우님을 보면서 복싱 선수냐 막 하면서 직접적으로 계속 복싱을 언급을 하면서 이런 액션을 할 거다라는 것을 친절히 이제 설명을 해주는 부분들도 있었고, 그래도 마동석 배우님이 물론 가장 강력한 시그니처는 강력한 한방 액션이지만 다양한 또 스타일로 변주를 주면서 조금 더 이 캐릭터의 매력을 조금 더 올려주는 그러한 장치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몇 달 전이었죠. 굉장히 인상 깊게 봤었던 존윅 시리즈도 시리즈가 가면서 한 가지 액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액션들을 선보이면서 사람들의 눈을 좀 즐겁게 해줬는데, 이 범죄도시 시리즈도 약간 그러한 방향으로 앞으로 남은 시리즈들 지금 8편까지 기획이 되어 있으니까 또 어떤 식의 액션 스타일의 변주를 줄 것인지 그러한 것도 좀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아쉬웠던 점은 영화적으로 쾌감은 분명히 생겼는데 이 시리즈가 지금 3편까지 오면서 이 마동석님의 액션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그래도 좀 유효했는데 앞으로 이러한 기조로 계속 간다면은 조금 사람들도 무뎌지지 않을까, 이 액션에. 이렇게 해서 좀 더 확실한 다양한 액션 스타일을 더 연구를 해야겠다라는 점에서 이번 편에서의 변화가 좋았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 범죄도시라는 시리즈가 마석도라는 캐릭터의 원맨쇼 영화이지만 한 인물만 가지고 8편을 계속 이어서 보여주기에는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제 이번에 그 김민재 배우님이 맡으셨던 그 옆에서 보조해주는 형사 역할도 굉장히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리즈에서도 이 마석도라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 보조해주는 형사들도 이렇게 좀 성장해 나가는 사이드킥으로서 다양한 그 마석도 캐릭터에서 볼 수 없는 더 다양한 액션들을 옆에서 좀 서포트해주는 역할로 충분히 발전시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번에 그 김민재 배우님의 액션 스타일을 보니까 그런 액션을 굉장히 막 잘하는 그러한 느낌은 아니었는데 약간 좀 설렁설렁 하는 느낌이면서도 적들을 제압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발전시켜서 마치 이제 그 성룡 영화에서 성룡이 이제 그 주변 사물을 이용해서 흐느적거리면서 이제 좀 능청스럽게 하는 액션을 김만재라는 캐릭터에게 좀 더 대입을 시켜서 더 발전시켜 나가면은 나중에는 좀 버디물로서 액션의 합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편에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보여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액션에서 아쉬웠던 부분이 뭔가 그래도 이전 작들에서는 액션을 하면서 굉장히 긴장감도 많이 생기고 카타르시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확실하게 챙겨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액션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되게 좀 잔잔한 느낌? 감흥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럴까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장소에서 주는 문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범죄도시 이전 시리즈들을 보면은 항상 마지막 전투씬이 공공장소에서 되게 이루어졌어요. 1편 같은 경우는 공항 그 화장실 그쪽에서 이제 마지막에 장첸이랑 엄청난 혈투를 벌였었고, 2편에서는 이제 시내버스 안에서 이렇게 결투를 벌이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러한 공공시설들이 어떻게 보면은 시민들이 항상 이용하는 그러한 장소이고 익숙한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만약에 저 자리에 있으면은 정말 큰일 날 수 있겠다 라고 하면서 되게 아슬아슬하게 보면서 좀 긴장감 있게 봤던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3편 같은 경우는 전투를 지켜보는 시민들도 많이 없었고, 또 마지막 전투는 게다가 또 경찰서였잖아요.
대부분의 시민들이 경찰서 안을 이렇게 들어갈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보니까 그 마지막 전투신을 보면서도 감정이입이 안 된다? 라는 느낌이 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좀 액션이 좀 아쉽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유머 포인트였는데요. 범죄도시 시리즈 하면은 아무래도 또 유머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번 3편에서는 전작들보다 조금 더 유머의 비중을 더 높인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 전편에서 보여줬던 유머들을 선보이면서도 거기서 한 번씩 조금 더 비틀어서 새로운 유머 포인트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한 흔적이 보였고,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제 그 감초 역할의 캐릭터들이 굉장히 또 인상 깊었는데요. 유머를 이제 극대화시키는 만큼 다양한 이제 웃음을 담당해주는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자동차 딜러였던 초롱이 캐릭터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요. 이제 앞으로 4편 이후부터 다시 이제 그 장이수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 이 두 캐릭터가 앞으로 만들어나갈 그 만담 콤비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 부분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한편으로 조금 아쉬웠던 거는 개그의 타율이라든지 개그 스타일이 옛스러운 느낌의 좀 개그들을 좀 남발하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재 개그라고 하죠. 이제 마동석 배우님이 혼자 이제 혼잣말 하듯이 하는 그러한 멘트들이 개그씬으로 이제 발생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부분의 타율이 많지는 않았다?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제 그 시리즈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대사들 중에서 이제 1편에서 이제 싱글이다 약간 그 대사랑 2편에서는 누가 오야 이거 했는데, 이번 3편은 좀 확실한 개그 포인트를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에 던진 유머가 있는데, 이제 그게 생각보다 안 터졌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개그 타율이 조금씩은 좀 줄어들지 않았나 해서 이제 이 유머 부분도 다음 편에서는 조금 어떻게 또 변주를 해 나갈지 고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다음 포인트는 이제 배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범죄도시 3에서는 캐릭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이제 이준혁 배우가 맡은 주성철 캐릭터가 가장 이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범죄도시 시리즈 같은 경우는 빌런이 굉장히 강조가 되는 시리즈이다 보니까 1편에 이제 장첸, 그리고 2편에 강해상, 이 두 캐릭터가 굉장히 이제 무자비한 캐릭터의 모습으로 나왔었고, 같은 범죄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이라든지 심지어 경찰들까지 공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막 인상 깊고 무섭게 다가왔는데, 이번 편에서는 똑같은 행동들을 해요. 굉장히 좀 위협이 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준혁 배우 자체가 좀 이전에 선한 역할들을 많이 했다고는 하지만 이게 그래서 그 이번 악역이 안 어울렸다 그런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역할에 대한 디렉팅에 좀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런 스타일링이나 그런 연기 디렉팅 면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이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는 캐릭터의 외형이 너무 좀 촌스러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은색 양복에 머리도 막 장발 머리에 그런 느낌이 너무 좀 나 범죄자다라는 느낌을 좀 어설프게 따라하는 그러한 느낌의 스타일링이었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주성철이라는 캐릭터를 볼 때 예전에 공공의 적 2에서 그 정준호 배우가 분했던 역할이 있어요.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딱 그 모습이 계속 너무 겹쳐 보이는 거예요. 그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본인이 선한 역할을 주로 맡으셨고 악역으로 분해서 그 영화를 이끌어 가셨는데 굉장히 좀 안 어울리는 옷을 입었다는 느낌? 좀 뭔가 어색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뭔가 전체적인 스타일링도 그렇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 느낌이 계속 나서 계속 겹쳐 보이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게 이 악당이 계속 너무 눈에 힘을 주고 막 계속 나 악당이에요 하는 느낌으로 계속 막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을 노려보고 대화할 때도 막 그렇게 화를 내고 그러한 스탠스로만 계속 가다 보니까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를 보셨으니까 이제 반전 요소를 바로 말씀드리면은 초반에는 안 나왔다가 후반에 이제 그 경찰의 팀장이었나? 되게 고위직의 역할을 맡는 게 밝혀지잖아요. 그런데 그게 밝혀져서 이제 경찰서에서 마석도와 마주치는데도 이게 경찰 대 경찰로 마주치는 게 아니라 경찰 대 악당, 범죄자의 느낌으로만 계속 서로 이렇게 합을 맞추니까 뭔가 좀 아쉽다? 라는 느낌이 그 부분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냥 맨 처음에 악행을 보여주고 중간에 이제 마석도와 만났을 때 좀 능청스럽게 웃으면서 대화도 하고 좀 사람 좋은 느낌으로 가다가 다시 반전으로 얼굴이 바뀌고 좀 이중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면 조금 더 이 캐릭터의 악랄함이라든지 공포스러움이 좀 더 보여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쪽으로 좀 진행을 했으면 좋았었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었고, 두 번째는 그 이범수 배우가 맡은 1, 2편에서 그 최귀화 배우가 맡은 전일만 반장님의 포지션을 맡았죠. 이번에 이범수 배우님께서. 근데 이번에 맡은 캐릭터가 처음 보여줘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많이 뭔가 어색하다? 맞지 않은 옷을 입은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laughs> 예전에 그 짝패에서 나왔던 그 악당의 모습하게 마석도와 마주쳤으면 어땠을까, 다음 시리즈들에서 그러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그 상사 캐릭터도 이전에 너무 최귀화 배우님께서 잘 연기를 해주시고 뭐 개그 타율도 있었고 연기도 좋았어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범수 배우님한테 앞으로 이제 시리즈에서 남아있는 숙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쉬웠던 점은 한 그 정도였고, 캐릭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중간 거의 카메오 수준으로 나오시긴 했는데 그 일본의 쿠니무라준 배우님이 그 야쿠자들의 회장 역할을 맡으셔서 나오셨어요, 잠깐. 그래서 이제 뭐 직접적으로 마석도와 마주치는 일은 없었지만 전화통화로 주성철과 대화를 하는 씬이 있었는데 역시 명배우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몰입이 되더라고요. 물론 그런 야쿠자 뭐 회장이라든지 그런 역할도 많이 맡으시기도 하셨지만 이분이 나중에 이제 다음 시리즈에서 나올까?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씬 스틸러 중에 한 명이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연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좋았던 점은 전체적으로 보고 아, 맞다. 이게 바로 범죄도시지. 좀 시리즈의 연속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그래도 잘 이끌어 나가고 있다. 오랜만에 진짜 한국 영화에서 좋은 프랜차이즈 영화가 나왔다. 앞으로도 계속 더 잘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들었던 영화였고요. 1편에서는 좀 긴장감을 조금 더 포인트로 주고 2편에서는 박진감 있는 그러한 장면들이 많아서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이번 3편의 포인트는 타격감을 좀 포인트로 잡고 진행을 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각 시리즈마다 포인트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잡고 가는 거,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고요. 물론 엄청난 획기적인 변화는 아니었지만 계속되는 시리즈 안에서 조금씩 무언가를 발전시키고 변화시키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아서 100% 만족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좀 더 많이 발전할 여지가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이게 지난 2편이 거의 1년 전인가? 그때 이제 개봉을 했는데 1년 만에 바로 3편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급한 감이 있지 않았나, 약간 너무 쉬어가는 느낌의 영화였다라는 생각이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체적인 영화의 그런 구성이나 씬들을 봤을 때 분노의 질주를 많이 참고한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분노의 질주에서도 빈디젤을 이제 원탑으로 진행을 해 나가고 마지막에 꼭 식사를 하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 패밀리들이. 그 장면이 이번 범죄도시에서 마지막에 그 회식하는 씬이랑 되게 많이 겹쳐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에서도 조금 아쉬웠던 게 마지막 회식 장면에서 그 경찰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회식을 먹는 장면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초롱이랑 그 여자분이 누구셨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같이 이제 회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엥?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 나서 영화 안에서 경찰들의 회식이 아니라 배우들이 영화 끝내고 이제 회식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조금 생뚱맞지 않았나? 그분은 굳이 거기 끼진 않아도 됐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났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영화가 가장 또 아쉬웠던 점 부분 중에 하나가 1편이랑 2편 같은 경우는 기승전결이 굉장히 좀 뚜렷하게 보여져서 긴장감을 유발시키다가 이제 풀어주다가 그러한 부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됐었는데, 이번 편은 결결결결 약간 그런 느낌? 강약 조절이 없이 너무 한 포인트로만 계속 유지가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좀 긴장감이 느껴지거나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카메라 연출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다른 편보다는 단조로운 느낌이 들었다? 제가 느꼈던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제 저의 감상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제 별점과 한 줄 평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인스타그램이랑 왓챠피디아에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영화를 보고 오신 시청자분들 본인의 생각이나 제가 뭐 얘기했던 것 중에 비슷한 생각을 가지셨거나 아니면 좀 더 새로운 감상평들이 있으셨던 분들은 댓글로 남기셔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영화를 봤는지 같이 좀 수다를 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화로 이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